안녕하세요, 용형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청양에 왔고요. 청양 알프스마을, 요즘 겨울에 많이들 오는 곳이라서 여기 알프스마을 와봤는데, 아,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. 제가 여기는 처음 오는데 저 장작불에 밤을 타가지고 직접 저렇게 군밤으로 해서 고구마하고, 이렇게 맛있겠네. 여기가 개인 사유지라서 입장료가 있습니다. 8,000원. 눈썰매 이용권 28,000원이구나. 자, 티켓이 나왔습니다. 여기 티켓.
도와드릴게요.
네.
입장 한 분이요? 여기요.
네. 아, 이렇게 팔찌를 주는구나. 생각보다 눈 조각상이 되게 많네. 저는 여기가 눈 조각상 몇 개 해놓고 그냥 조금 허접할 것 같았는데 입장료 8,000원을 받는 이유가 있었네. 여기서 대부분 사진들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 날씨가 지금 따뜻해가지고 얼음이 지금 막 녹고 있는 소리가 들려요. 근데 여기 마을 자체가 그 산 안쪽으로 이렇게 그 음지라서 겨울에 상당히 춥다고 합니다. 해도 많이 안 들어서. 소리 들리시나요? 오늘 화요일인데 이렇게 화요일 치고 사람 되게 많이 왔네. 주말에는 진짜 사람 엄청나게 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화요일이라서 그렇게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확실히 겨울에 뜨겁긴 하네. 여기 오른쪽은 눈썰매장 같은데? 얼음 눈썰매? 어? 재밌겠다.
저 위에는 짚라인도 있구나. 눈 조각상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어우, 상당히 잘 만들었네. 이번 명절에 태백산에도 눈꽃 축제를 하는데 거기도 단골광장에 가면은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놓는데, 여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해놓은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얼음집 이글루 같은데? 오, 여기 다 얼음입니다 지금. 오, 미끄러워. 두 번이나 미끄러질 뻔했어. 자, 여기 웬만하면 가급적 주말에 오지 마시고 평일에 오시기 바랍니다. 평일에 이 정도면 주말에 지금 있는 관광객의 한 3배 이상은 될 건데, 그러면 막 사진 찍기도 안 좋고 그래서. 아, 이것도 재밌겠는데? 아, 재밌겠다. 식당도 있고, 뭐 주전부리 할 거도 여기 팔고, 여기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, 건물이. 뭐 간이 화장실, 막 냄새나는 그런 화장실은 아닌 것 같고, 아이들하고 함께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, 한 3세에서 초등학생까지 하루 종일 놀 것 같은데, 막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. 이 앞이 얼음 조각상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. 저 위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위쪽에서 지금 물을 계속 뿌리고 있거든요. 여기가 그 SNS에 많이 올라오는 그 장소구나. 여기 안에는 식당이고요. 식당도 되게 엄청 따뜻하네.
이번 겨울에 여행 계획 있으시면 청양알프스마을 꼭 와보시고요. 여기 인근에 바로 천장호 출렁다리라고 있거든요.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릴게요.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